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내가 성공하면 기쁘다, 내가 승진하면 기쁘다, 내가 돈을 많이 모으면 기쁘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종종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기쁨을 주실 수 있을까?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기쁨 자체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사십 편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궁핍합니다. 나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주를 찾는 사람들로 하여금 즐거워하게 하고 주를 찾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셔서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 내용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을 외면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바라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깨져요. 하나님 없는 세상은 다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면 모든 게 다 기쁜 거예요. 그런데 죄가 들어가니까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부족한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이게 힘이다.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이 다시 완공된다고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부족하지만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예루살렘 성을 복구한 것처럼 우리들의 모든 무너진 것들을 얼마든지 빠르게 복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행복을 세상에 나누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나누고 하나님 주신 기쁨을 나눠야 돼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그죠? 하나님이 나의 힘인 것을 믿고 내 안에 기쁨을 드리고 내 안에 행복하는 그 모습을 어떻게 해요? 보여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뭐라 했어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길 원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질서가 잡히면 우리의 범사들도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안 좋은데 세상 일이 잘 될까요? 잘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깨어진 것, 이거 회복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수원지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주는 그 물을 우리가 공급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다윗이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 우리만 누리라고 주신 거 아니잖아요. 그죠? 태양이 빛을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것을 자연스럽게 비춰주는 거예요. 앞으로 펼쳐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주를 찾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